私の歌承诺被敷衍，不让真心被曲解。
가자!
争いはなくならない。
决定着让被发现，让美丽被真实敷衍。我所了解的我还没被了解，别再让傻被拖延，不停恶意的鲜艳，没有一言的燃烧，让每一步选择这点真实
これが音楽魔法。
燃えてるか。
我所了解的我等待被发现。
全面封鎖。完了。守る。すべて排除。響き合う魂の歌。全面封鎖。完了。
ガヤがいてこその勝利さ。
정신 못 차리겠지?
隙あり。
勝者だけが語り継がれる。
全面封鎖。完了。この視線をくぐれる者はいない。
자.
スタンバイ。
일단 키우기부터 먼저 해야겠죠? 이야, 모델링 미쳤고요. 기야. 이야, 쉣. 보고 싶었던 걷는 모션. 뭔가 모델 워킹 할 것 같았는데 딱히 그렇진 않네. 이블린 써보니까 좋다고요? <clears throat> 전 그 테스트 플레이 있잖아요. 메인 퀘스트에서 랑 이벤트 퀘스트에서 그냥 경험시켜주는 거? 전 거기서부터 이미 느꼈어요. 이 캐릭터 미야비까지는 아니어도 그 준하는 스펙 나온다. 자, 여러분 이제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테스트는 항상 하던 노토리우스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파티. 깔끔한데요. 물리, 화염, 얼음. 시너지 3개 다 터져주면서. 일단 지금 정규 테스트는 아닙니다. 그냥 그 파밍하는 김에 써보는 거예요. 버프 받아주면서 찍고.
すべて制御下。
요번에 이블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저렇게 교대를 해서 막타를 쳤다고 쳤을 때 <clears throat> 딜의 모든 게 끝났을 때, 딜이 전부 종료됐을 때, 그때 기준으로다가 이제 그 마무리 영상이 떴었는데 얘는 공격 도중에 그냥 끝나네요. 뭐 예를 들어서 미야비 같은 경우에는 뭐요, 3차징 발도를 했다고 쳤을 때 그 첫 번째 발도 모션이 다 끝나기 전까지 피가 0인데도 계속 때렸는데 얘는 그냥 오버킬 없이 바로 죽여요.
牽制する。
야, 딜 뭐야? 아직 이게 다 키운 게 아니라고? 거짓말이지. 다 찍었고요. 자, 최종 스펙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격력 3026에 치명타 확률 82.6%. 이거 좀 너무 높은 편이거든요, 지금. <clears throat> 여기서 챙기는 치확이 기본 치확이 4.8번씩 3개가 달려있어서 그냥 대충 한 15% 정도 그냥 가져가는 거고, 거기다가 캐릭터 태생 치확에 전용 장비에서 24% 땡겨주기 때문에 이런 데서 치확을 막 그렇게 미친 듯이 챙길 필요 없어요. 저도 이거 빼야 됨. 근데 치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끼고 있는 거고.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4번 옵션은 치피 고정이고, 라이터와 함께 쓰면 관통률이 제일 좋고요. 그리고 6번은 공격력 그냥 고정입니다. 여기 5번이 그 만약에 라이터가 아니라 다른 조합이랑 함께 한다 하면은 불속성 피해도 좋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맞추시면 되고, 관통률 32%까지 해서 세팅 다 했는데 명전이고,
護衛対象確認。
아스트라도 얘는 이제 명전 아니에요. 그냥 명함만 있어요. 그래서 아스트라랑 마지막으로 이제 라이터는 명전입니다.
他はいらん。
스킬 다 뚫다 말았는데 요 정도로 세팅해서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기다려봐. 또 소리 들어줘야지. 게임 소리로 야무지게.
私は
약점 불속성이니까 여기 데려가서 맛 좀 볼게요. 아, 들어가기 전에 이거 먼저 그걸 한번 보고 가야겠네. 자유훈련에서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대충 그냥 캐릭터가 그렇게 완전 미야비 때처럼 딸깍 캐릭터는 아니어가지고 어느 정도 진짜 조금이긴 한데 그 이해도가 조금 있어야 된다.
お嬢様、あなたを守る。
근데 보면은 그냥 기본적인 평타는 똑같습니다. 평범하게 그냥 5번 때리는 캐릭터인데, 이 전투 스킬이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와이어를 걸고 발차기라는 모션이에요. 근데 이제 그 상대방이 공격하는 타이밍, 전투 스킬 에너지가 쌓여있을 때 그때 이제 상대방이 공격하는 타이밍에 스킬을 쓰면 이렇게 극한 회피가 터지면서 왼쪽 하단에 있는 이 인걸불이 굉장히 기존에 차는 것보다 훨씬 많이 차는 그런 구조인데, 이거를 이제 노려서 이렇게 사용해도 되겠지만, 근데 솔직히 전투하는데 막 바쁘잖아요. 뭐 라이터 버프 주고 뭐 아스트라 교대하고 이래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 좀 빡세니까 그냥 간단하게 딸깍으로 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게 평타 4타랑 5타는 무적 판정이에요. 그래서 점프하는 모션하고 뒤로 가면서 와이어 당기는 모션, 이 두 개가 무적 모션이거든요. 그래서 여 타이밍에 그냥 일반 스킬 있죠. 그냥 이 게이지가 있든 없든 간에 E를 꾹 누르면 이 와이어 이렇게 모으는 모션이 나와요.
機を逃 す。
와이어로다가 이렇게 다 싹 끌어 모으는 올가미처럼 그런 모션이 나오거든요. 저게 이제 실제로 몬스터 끌당도 해주고요. 에너지 다 썼죠. 4타 때 E를 꾹 하면은 지금 이렇게 무르륵 하고 모으는 모션 나오는 거 보이세요? 와이어로 게이지를 다 썼는데도. 그래가지고 저거를 이용해서 무적 시간을 계속해서 활용하는 걸로 인걸불 게이지도 모으고 딸깍도 하고 일석이조로 플레이를 하는 거죠. 게이지가 없는데도 인걸불 게이지 쌓이죠, 지금 보면. 그래서 이게 딱 5타까지 써서 이 와이어를 당기는 타이밍에 하긴 좀 빡세잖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그냥 캐릭터가 좀 점프했다 싶으면 E를 꾹 누르면 돼요. 그렇게 이제 게이지를 쌓고 스택을 모아서 최종적인 교살식을 활용하는 게 국룰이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아스트라 버프를 받은 상태에서 라이터로 때려가지고
真っ赤に燃えてハエしか残らん。
버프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교대해서 점프하면은 E 꾹 모으고 스택 다 쌓였으니까 교살식 쓰고 교대해주고 라이터 게이지 태워주고 교대하고 점프했으니까 E 꾹 눌러서 태워주고 교대하고 패시브 터뜨려서 스택도 유지해주고요. 이게 그냥 반복이에요, 캐릭터가. 그래서 라이터 조합인다고 쳤을 때는 저런 식으로 그냥.
そ の名誉に価値はあるか。
すべて制御下。
와, 근데 54만씩 들어가는 거 실화냐? 교살식 한번 할 때마다. 아무튼 그래서 한번 로토리우스에서 해봅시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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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倒れんな。いただきだ。
딸깍? 아, 이게 안 맞았어요? 와, 이거 조금 억울한데요?
避けろよ。
회피해주면서 한 번 더 회피해주면서, 아, 못했고요. 딸깍! 필살기!
すべて排除する。
쥐리고요. 이거거든. <clears throat> 이게 신캐야. 이래도 안 뽑아. 이게 딱 교대하는 타이밍에 살짝 무적기가 없다 보니까 그 부분이 살짝 애매하긴 한데 조금 신경 써서 교대했을 때 그 특수 공격하고 나서 회피 한번 해주고 그런 식으로 좀 안전하게 플레이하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사기예요. 나는 아직 딜러 파티가 고작해봤자 CU 방어전 때문에 두 파티만 만들었고 세 파티째는 좀 애매하다, 아니면 두 파티도 못 만들었다 하면은 그냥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바로 달리십시오.
一切の脅威から
마지막으로 위험한 강습점 일부러 안 했거든요. 이거 세 파티 돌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근데 이번엔 진짜 존나 세가지고 그냥 딸깍으로 2만 찍을 것 같긴 해, 솔직히.
精密攻撃執行。牽制する。共に
교살식 들어가 주면서
これが音楽の魔法。
勝者だけが語り継がれる。
全面封じ。完了。この視線をくぐれる者はいない。
버프 리필 해주면서 교살식
いただきだ。一気当選。
響き合う魂の歌。
全面封じ。
争いはなくならない。
最後の警告だ。
자세.
牽制する。このまま押せ。私の防御は破れない。
芸術の力を浴びなさい。
一点燃えたら止められん。
私こそ貴様にとっての終点。
この拳に誓って。
오.
いただきだ。
버프 유지 해주면서 어퍼컷 찍어주고 교대 교대 회피 공격 회피 공격 회피 공격 돌려 돌려주면서
音楽に溺れなさい。
燃えてるか。
全面封じ。完了。
이거야! 이게 이블린이야! 아, 야, 존나 맛있다 그냥. 아, 한 번 더 갈까요? 너무 맛있는데? 자, 들어가서 가자!
私の歌ついてるわ。
全面封じ。完了。このまま押せ。
争いはなくならない。
이거야! 이게 이블린이야! 아, 야, 존나 맛있다 그냥. 아, 한 번 더 갈까요? 너무 맛있는데? 자, 들어가서 가자!
私の歌ついてるわ。
全面封じ。完了。このまま押せ。
争いはなくならない。
이거야!
在你眼前，我了解的我都在被发现。
全面封鎖。完了。守る。すべて排除。
響き合う魂の歌。
全面封鎖。完了。
ガヤがいてこその勝利さ。
정신 못 차리겠지.
隙あり。
音楽に溺れなさい。
勝者だけが語り継がれる。
全面封鎖。完了。この視線をくぐれる者はいない。
진짜 씨발 존나 맛있다. 아, 좋습니다. 확실히 맛있네요. 아까도 한번 얘기했던 건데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본인 딜러 파티가 세 파티가 그냥 거뜬하게 방금 그 위험한 강습점 2만 점 따다닥 어떤 약점 버프가 됐든 어떤 보스 기믹이 됐든 무시하고 2만 점씩 뽑을 수 있는 딜러가 없다 하면
私は道義を貫き通す。
護衛 対象確スタンバイ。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들어가십시오. 뽑으세요. 이블린은 그게 맞아.